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 아무로입니다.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에 말한 대로 애프터케어를 비롯한 여러가지를 해볼까? 일단 이 사람은 맞바위가 갑자기 사라지다니 별 신기한 일이 다 있군 고로. 어쨌든 시티가 원래대로 활기차진 데다가 여관일도 젊은 고론에게 맡겼으니 어디 느긋하게 여행이라도 할까 싶어 고로. 그럼 달구경은 어때 고로? 달구경? 우리가 태어난 그곳, 대지에 빛나는 만월이 아름다운 곳이었지 고로. 고론족도 태어나는 곳이 따로 있어? 오, 그거 참 좋은 생각이야 고로. 확실히 그건 아름다웠지. 하지만 용암이 다 식어버리는 바람에 주변 풍경이 완전히 달라져서 나는 그곳이 어디였는지 모르겠군 고로. 보이콘을 따라가야겠어 고로. 보이콘? 아니, 난 형님이 기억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대지에 빛나는 만월은 뭔 소리야? 어이쿠, 우리 이야기가 들렸나 보군. 우리 고로는 대지에서 태어나. 그랬군요. 그럼 자손이고 나발이고 없지 않아? <laughs> 보이콘과 나는 같은 곳에서 태어난 바위 형제야 고로. 장소에 따른 혈통 같은 게 또 있는 건가? 우리가 태어난 곳은 동굴 아니었는데 어스름 속에서 대지의 만월이 빛나고 있었어. 그건 정말 신비한 광경이었지 고로. 게다가 밤도 아니고 한낮에 있었던 일이라 어린 마음에 너무 놀라서 여태 기억하고 있어 고로. 올딘 협곡의 구사스호 어딘가 하는 정도야 고로. 구사스호가 어디야? 아, 정말 기억이 안 나서 답답해 고로. 보이콘, 뭐 더 기억나는 건 없어 고로? 안 되겠어 고로. 역시 기억해낼 만한 무언가가 없으면 사진을 찍어오라는 건가? 대지에 빛나는 만월의 모습을 알 수 있는 그림이라도 보면 모르겠는데. 지도를 뚫어지게 봐야겠어. 지도를 보면 알 수 있나? 고로스호. 뭔가 무슨 호라고 했지 그걸? 아, 구사스호. 여기서 대지에 빛나는 만월? 일단 구사스호는 핑을 찍어둘까? 혹시 모르잖아? 하고 아 그래, 여기 이 도마뱀 지역이랑 또 미니 챌린지가 뭐가 있을까? 그 뭐지? 그것도 알고 싶은데. 그거 만들어주는 곳. 돌크러셔 만들어주는 곳.
뭐야 이 사람은?
야.
방염 헤드를 끼고 있는데? 여행자님도 고론시티에 관광하러 오신 건가요? 일단은 타이밍 좋게 오셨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고론들의 상태가 이상해서 그들과 대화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는데 이상한 붉은 바위가 사라지자마자 다들 갑자기 정신을 차리더라고요.
우.
저도 드디어 여행의 목적이었던 암용천을 찾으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암용천?
아.
그야 암용천이라고 하면 뭐? 죄송해요. 잘난 척 해봤는데 아는 건 암용천이라는 비밀 온천이 고론시티 인근에 있다는 것뿐이고 어디에 있는지까진 몰라요.
아.
하지만 아는 사람만 아니까 비밀 온천이겠죠? 찾는 즐거움도 있을 거예요. 온천에는 온천을 잘 아는 분들이 모인다고 하니까 우선 유명한 온천 지역을 돌아다닐 생각이에요. 그럼 역시 고론 온천인가? 나중에 지도를 보며 조사해봐야겠어. 비밀 온천? 그러고 보니 온천에서 쉬고 있는 고론족들의 모습을 찍어와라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거 찍어가면 되지 않을까 나는? <laughs> 잠깐만. 될라나 모르겠다. 된다! 온천을 즐기는 고론족. 좋았어. 잠깐만. 세 명의 얼굴이 적절하게 나오게끔. 완벽해. 그래 이거지. 이게 바로 고론시티를 대표하는 이미지 아니겠어? 아, 광찰랜드 재밌었다. 만들었어? 역시 톤자가 형이 만든 게 최고야. 응? 모르는 사람이 보고 있었고로. 톤자가 형이 모르는 사람이랑은 얘기하지 말라 그랬었고로. 형이 만든 광찰랜드에서 대굴대굴하거나 피용하거나 파타면서 논 건 비밀이야 꼬로. 광찰랜드를 만들었어? 대단한데? 아, 여긴가? 대장간? 여기서 만들어주려나? 어이봐! 그건 만지면 안 되고로. 미안해요. <laughs> 버릇이라서요. <laughs> 아, 거암 크러셔. 그래, 돌 크러셔래. 그 거암 크러셔라는 그건 거암 크러셔라는 특별 주문품이야 고로. 유서 깊은 특별한 무기지 고로. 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라 부서지기 쉬우니까 만지면 안 되고로. 블루한 스승님! 다시 한번 거암 크러셔를 만들게 해주세요 고로. 그러고 보니 스승의 자리를 물려받았다 그런 얘기하지 않았나? 수행 도중에 맞바위 따위에 홀린 주제에 무슨 낯짝으로 말하는 거냐고로. 아, 이제 너 같은 건 내쫓을 거야 고로. 여기도 한번 말 걸어볼걸. 마을 안 돌아다니고 바로 그걸 깼더니만. 하지만 거암 크러셔는 완성시키기만 하면 되니까 그걸 보고 정해주세요 고로. 그래도 안 된다면 내쫓으시든 어떻게든 받아들일게요 고로.
뭐 그 기세는 높이 사겠지만 필요한 소재는 어쩔 거냐고로? 완성하려면 돌 크러셔와 부싯돌 5개 그리고 다이아몬드 3개가 필요한데 네가 재료비를 맞바위 사는데 다 써버려서 우린 이제 소재도 돈도 없어 고로. <laughs> 그건 지금부터 어떻게 할게요 고로. 그걸 나더러 알아. 고론족의 영혼 거암 크러셔. 아니 아직 참수리의 활도 못 만들었는데 다이아몬드 들어가는 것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일단 다이아몬드를 여기서 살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비쌀 거 아니야 이것도. 하나에 얼마냐? 1000! 예, 비싸. 안돼, 저것도 나중에 해야 돼. 얘는 대체 어떻게 도와줘야 되지? 이제 움직일 거야.
하.
어? 어느새? 게다가 내가 광차를 움직이고 싶어하는 줄 어떻게 알았어 꼬로? 네가 말했어.
헤헤헤.
뭐 아무렴 어때 꼬로. 고마워 꼬로. 그럼 사양하지 않고 탈게.
아.
아니 형, 광차는 레일 위에서만 달릴 수 있다는 것쯤은 나도 알고 있어 꼬로. 내가 타기 전에 레일 위에 광차를 올려줘 꼬로.
하.
올리고. 뭐 광차 자체는 이제 움직이는 거 맞긴 할 텐데. 윤돌반이 돌아왔으니까
우와.
타고. 아, 알겠다. 졌다가 프로펠러 붙이라고? 자, 선풍기를 붙여서. 그럼 이거 하려면 저번에 진짜 깰 수 있었겠네.
히히히.
고론티어 기다려라. 지금 간다 꼬로. 목적지가 광차레일의 끝으로 가고 싶었꼬로.
헤헤헤.
<laughs> 있는 건 윤돌반인데 말이지. 가라! 잘 다녀와! 도착한 거지 저거. 나도 저기까지 가야 되나? 응? 아, 맞다. 윤돌의 분신도 소환 안 했었지? 맹약의 힘을 통해 윤돌의 분신을 소환할 수 있게 되었다. <laughs> 두 마리 다 있어. 큰일났다. 지금 이게 두 명이 동시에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앞으로 추가될 때마다 계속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든든하긴 한데 겁나 방해될 것 같은데 이거 아이템 먹을 때라던가. 그 전에 지하에서 포 먹을 때도 계속 튤리가 깐족거려가지고 좀 짜증났었거든. 자, 도착했지? 어?
헤헤.
다 와놓고선 이거를 눈앞에 두고, 아니 고작 이 앞을.
お
윤돌반 본부가 보인다. 그렇다는 건 레일을 다 건넌 거야 꼬로. 잘 됐네. 자, 고론티어는 어디 있을까 찾아보렴. 너가 갈 수 있다면 말이지.
아.
이쪽까지 왔으니 이제 고론티어를 찾는 일만 남았어 꼬로.
오.
뭐야 형, 아직도 있었어 꼬로? <laughs> 휴, 위험했어. 하마터면 내가 고론티어를 찾고 있는 걸 들킬 뻔했어 꼬로. 고론티어로 가고 싶다고 나한테 말했지. 까먹었니?
헤헤.
아, 답례를 원하는구나 꼬로. 나도 참 깜빡했네 꼬로.
헤헤헤.
난 이런 것보다 더 대단한 보물을 찾아서 부자가 될 거야 꼬로. 부자가 되면 형을 고용해줄게 꼬로. 뭐 일자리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 컴플리트. 윤돌은 일기 같은 거 안 썼나? 여기는? 설마 윤돌의 방 같은 건가? 윤돌의 일기 찾았다! 있을 줄 알았지! 헤헤. 데스마운틴의 분화가 멈춘 뒤 올딘에서 용암이 사라지고 기온도 단숨에 떨어졌다고로. 급격한 기온 변화에 몸 상태가 안 좋아진 이들도 있고 경치가 바뀌어서 당황한 이들도 있는 것 같다고로. 이대로 가다간 고론시티는 쇠퇴할 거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고로? 용암이 식어서 굳은 덕분에 지금까지 못 갔던 곳에 갈 수 있게 되었다고로. 거대한 암석지대로 변한 올딘 지방. 광석의 산지라면 할 일은 하나뿐! 채굴하고 채굴하고 또 채굴하는 거다고로. 광석을 많이 채굴해서 시티를 되살리는 거다고로. 계속 동굴을 뚫고 광석을 채굴했더니 모두가 도와주게 되었다고로. 그러고 보니 가장 먼저 도와준 건 슬래그와 오프락이었지. 그 꼬맹이들? 내 생각에 틀렸다고로. 시티의 행복을 바라는 건 나뿐만이 아니었다고로. 나는 모두가 마음 편히 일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기 위해 채굴반을 만들기로 했다고로. 이름하여 윤돌반. 슬래그와 오프락이 이름을 지어줬다고로. 오. 아직도 조금 춥게 느껴질 때가 있지만 다들 지금의 환경에 익숙해진 모양이다고로. 기온이 내려가서 내화 장비 없이 누구든 고론시티에 올 수 있는 지금이 기회다. 사람들이 많이 놀러올 수 있게 새로운 길을 만들 거다고로. 그리고 윤돌반에서 채굴한 광석을 특별한 가격에 제공할 거다고로. 다이아 가격만 좀 깎아주라. <laughs> 그게 필요해서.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하이랄 성이 하늘로 떠올랐다. 젤다님과 링크가 행방불명되어서 푸라님이 수색활동을 시작했다고로. 나도 도우러 가고 싶지만 그 전에 요즘 데스마운틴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상한 연기가 시티나 윤돌반에 나쁜 영향을 주는 건 아닌지 확인한 다음에 도우러 가야겠다고로.
아, 여기서 일기가 끊겼구나. 이렇게 찾으러 갔다가 젤다로 추정되는 누군가한테 세뇌를 당하고 그랬던 거니까. 좋아, 윤돌의 일기도 읽었으니 이제 뭐 할까? 일단 이 삑삑거리는 사당이나 깰까? 이걸 설마 하루 종일 캐야 되는 건가? 됐다, 도착했다. 이시심의 사당. 어? 뭐야? 또! 또! <laughs> 또 그거야? 검의 시련? 아, 정말 맨몸 전투 역재생? 뭐야 이건? 웬 역재생? 맨몸 전투를 진행하면서 역재생으로 이 던전을 헤쳐나가야 되는 건가? 좀 복잡한데? 잠깐만요. 이거 어떡하라는 거죠? 역재생이잖아. 헤이. <laughs> 아우, 야, 폭탄 자꾸 던져대래. 폭탄 때문에 다가갈 수가 없어. 일단은 역재생 기능을 사용해서 저 녀석들이 던지는 폭탄을 어떻게 뒤로 돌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지금 폭탄 다 썼지 이놈들. 아! 아! 역재생 기능을 어떻게 의미있게 써야 되나? 됐다! 아, 잡았다! 아, 힘들었다. 와, <laughs> 힘들었다. 와, 앞으로 또 힘들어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아, 역재생이란 컨셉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겼다. 마법의 지팡이? 전에 비슷한 거 얻지 않았나? 아, 대지팡이랑 소형 지팡이가 또 따로 있구나. 참고로 이거는 아미보 긁었더니 뭔가 나왔어. <laughs> 스카이워드 소드의 아미보를 인식을 시켰더니, 예. 이 상태에서는 뭐 없나? 아, 이 상태에서는 그냥 봉인가 보다.
나왔다. 그리고 나오자마자 깨달은 게 있다. 그냥 얘를 굴렸으면 되지 않았을까? <laughs> 그렇네. 얘를 굴리는 게 훨씬 빨랐겠네. 나 진짜 올드나선 들어오고 나서부터 너무 바보같이 행동하는 것 같아. 아, 근데 그만큼 이 게임이 해결법이 다양하다는 반증 아니겠어? 대단한 거야. 어라? 이건 뭐지? 정의에 걸맞는 요리를?
ほう。
넌 여행자구나? 내 요리의 냄새에 이끌려 여기까지 온 거야? 토벌 2번 때 드류 부대의 주둔지야. 본대는 지금 중요한 작전을 수행하고 있거든. 토벌대인가? 어디 있는데?
ああ。
이 앞 언덕을 올라간 뒤에 길을 따라가면 몬스터의 거점이 되어버린 동굴이 있어. 드류 부대는 지금 그곳에 있는 몬스터를 토벌하러 간 참이지.
おう。
여기 남아있는 나는 부대의 취사 담당이야.
はあ。うん。
이딴 걸 최고의 요리라고? 자, 그럼 부대나 도와주러 가볼까? 뭐야? 이게 떨어진 건가? 왜 갑자기 유적 조각이 떨어지고 있어 또? 무섭게. 한번 타고 올라가봐? 어디까지 갈 거니? 아, 저쪽에 사당 있다. 제가 저것만! 캐치! 됐어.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도착! 응? 왜 몬스터 소리가? 조나니움 창 피니시 블로. 이제 슬슬 능력치 붙은 무기가 나오기 시작하나 보다. 뭐야? 아, 카쿠나 있었구나. 뭔가 했네. 뭐 얘네는 무시하고 내려가자. 보자. 이 높은 데 있으니까 도마뱀 모양의 연못을 어쩌고 했었거든? 그 근처에 토벌대가 있다고?